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차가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차갑다니까요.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리로드 커버 부탁해. 좋아, 계속하자. 내게 승리의 이야기. 차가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차갑다니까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전속 전진. 이지스 전포문 발사! 일제 사격! 리로드 커버 부탁해. 좋아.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차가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차갑다니까요. 이젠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리로드 커버 부탁해. 내게 승리의 이야기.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차가워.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야!
차갑다니까요.
로망을 위해!
대장전하겠습니다. 아, 재장전이라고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를 들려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전속 전진. 이지스 소단의 발사! 모였다가 좋아, 계속하자. 내게 승리의
차가워.
자, 차갑다니까요.
끝까지 밀어붙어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힘낼게. 응원해줘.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을
차가워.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차갑다니까요.
내게 승리의 이야기. 전속 정진. 이지스 캐논 발사.
모조리 없애버리는 거요! 로망을 위해!
좋아, 계속하자.
더 빠르게 할 수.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차가워.
또 다른 차갑다니까요.
더러워지는 건 질색인걸.
커버 부탁해.
좋아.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속 정진. 이지스 캐논 발사.
<laughs> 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요!